행복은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행복을 선택해야겠다는 그 마음, 그것이 행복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행복해지기로 하나님 앞에 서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는 다 예수 안에서 행복하게 살겠다고 우리는 서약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 하신 것처럼 그렇게 보시는데 <laughs> 하셨어요. 내가 항상 기뻐하겠다고 서약을 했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겠다고 서약을 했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어떤 일이 있어도 감사하겠다고 서약을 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이 서약을 한 사람으로서 힘들고 어려울 때도 나는 그렇지, 내가 그 서약을 한 사람이지 하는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으로 오스트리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되었습니다. 정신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오스트리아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독일군들이 어느 한 기차에 태웠습니다. 천오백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한 기차에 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게 북동부로 그렇게 몇 날 며칠을 갔습니다. 사람들은 이주를 시켜준다는 말에 짐이요 자기가 가졌던 좋은 것들을 다 꾸러미 꾸러미 해서 그렇게 가지고 갔습니다. 빅터 프랭클도 작가였기 때문에 자기가 연구하고 모아놓았던 원고지를 아주 소중한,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을 꾸러미를 해서 그 기차에 올랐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이 기차가 언제 설지도 모릅니다. 막연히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기차역에 그 기차가 섰습니다. 다 내리라고 해서 내리고 보니까 그곳이 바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죽였던 그 수용소에 그 일행 천오백 명이 끌려갔습니다.
끌려가서 기차에서 내리자 독일군들이 기차에서 내린 천오백 명을 두 부류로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A군, B군. 그런데 A 쪽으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서 천이백 명이나 몰렸고 B 쪽으로는 삼백 명이 몰렸습니다. 빅터 프랭클이 자기가 독일군 앞에 섰을 때 독일군이 그의 얼굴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그로 하여금 B 쪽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날 A 쪽에 간 천이백 명은 바로 가스실로 가서 다 죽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독일이 망할 때까지, 연합군이 승리할 때까지 삼 년을 거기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매일 옆에 있는 동료들이 하나씩 죽어갑니다. 아침이 되면 독일군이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너, 너, 너 이러면 그 사람들은 끌려가서 샤워실에 갔다가 바로 가스실로 들어갔습니다. 그 이튿날도 들어와서는 너, 너 하면 그 사람은 바로 끌려가서 죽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을 버텼습니다. 내일이면 누가 불릴지도 모릅니다. 내가 불릴 수도 있습니다. 보통 정신이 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몇 달 안에 미쳐버리고 맙니다. 잠을 잘 수가 없잖아요. 내일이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공포 속에서 빅터 프랭클이 희망을 잡기 위해 택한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수용소 운동장에 나가서, 마당에 나가서 우연히 유리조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을 독일군 몰래 가지고 들어와서 그 유리조각을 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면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 주어지는, 주어지는 거라고는 아침에 그저 구중물 같은 썩은 내 나는 커피 한 잔이었는데 그 커피를 다 먹지 않고 그것으로 아껴서 면도를 했습니다. 깨진 유리조각으로 면도를 하니까 피가 나오기 일쑤였습니다. 그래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매일 매일 그렇게 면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죽음의 수용소에서 자포자기하는 것은 곧 죽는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매일 독일군이 들어와서 무작위로 사람을 너, 너, 너 하는데 어느 날 딱 보니까 그게 무작위가 아니었어요. 독일군이 딱딱 지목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아무나 끌고 가는 줄 알았는데 아무나 끌고 가는 게 아니었어요.
자포자기한 사람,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이 없는 사람, 아마 그 이튿날 자기 스스로가 나는 죽었어 하는 사람, 자기 스스로를 죽은 시체처럼 막 다루는 사람, 독일군들은 딱 들어와서 그런 사람만 정확하게 끄집어 간다는 것을 빅터 프랭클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매일 피투성이가 되면서도 면도를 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그가 깨달았습니다. 그가 깨닫고 지은 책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그 책입니다. 그 책에서 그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독일군이 자신을 수용소에 감금하고 자신의 외적인 모든 것을 빼앗아 갈 수는 있지만 희망을 품는 자신의 삶에 대한 태도는 결코 빼앗아 가지 못한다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독일군은 자기가 그렇게 몸, 생명처럼 아꼈던 원고도 다 빼앗아 가버려서 다 버려버렸습니다. 자기의 자유도 빼앗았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갔지만 단 하나 마음에서 내가 내가 살고 싶다는 이 의지만큼은 빼앗아 가질 못했습니다. 살고 싶다, 감사하며 살고 싶다, 기뻐하며 살고 싶다는 것은 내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지 마귀가 빼앗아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환경이 어렵습니다. 환경은, 건강은, 내 조건은 마귀가 빼앗아갈 수 있지만 그 삶을 살아가겠다는 그 의지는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결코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여러분 삶의 의지가 없다면 다시 한번 그건 여러분 스스로가 포기하는 거예요. 마귀가 빼앗아가는 게 아니에요. 산다는 것은 고통이지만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는 그것은 살아야 된 이유를 찾는 것과도 같습니다. 고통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내가 살아야 될 이유다 하는 거예요. 아침에 왜 일어납니까? 아침에 피곤하도 힘들어도 어머니들이 일어나는 이유는 자식에게 밥을 해먹여야 된다는 삶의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머니임에도 아침에 안 일어나고 있다? 그건 삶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요즘 밥을 안 해주는 엄마들이 있는지 그런 사람은 없겠지요. 힘들고 어려워도 버틸 수 있는 그 힘, 그게 삶의 의미 아닙니까? 그러면 또 그 삶의 의미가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지옥 같은 수용소에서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았을 때에 그의 미래가 보였습니다. 그의 내일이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천이백 명은, 천오백 명 가운데 천이백 명은 아우슈비츠 수용소라는 그 이름 자체가 딱 내려오자마자 우린 죽었어.
우린 살 수 없어. 우리는 견딜 수 없어. 차라리 죽는 게 나아. 눈빛에서 아마 죽은 눈빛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A, 너 A, 너 A. 마귀는 정확하게 압니다. 독일군이 포로들의 눈빛에서 그들의 삶의 의지를 발견하는 것처럼 사단 마귀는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 것인지 대충 세상과 타협하며 살 것인지 마귀가 더 잘 알아요. 그런 사람은 딱 보고 너 A, 너 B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사단이 와서 감히 까불지 못하게 하십시오. 낙심하지 마세요. 어깨 축 처지지 마세요. 딱 펴세요. 나치 수용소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치 수용소에서 끝까지 버틴 사람은 영양분이 많이 먹어서 몸이 병들지 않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치 수용소에서 끝까지 견딘 사람은 많이 배운 학박사가 아니었습니다. 거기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삶의 의미를 붙잡고 끝까지 버틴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살아날 거야. 나에게 내일이 있어. 나에게는 미래가 있어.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사는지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백삼십육 편 시편을 말씀드리면서 이 시편의 특징은 처음부터 끝까지 후렴구가 동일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어, 오늘 보려고 하는 이 본문 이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바로 전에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는 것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거예요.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이 절에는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삼 절에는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사 절에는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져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십오 절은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 주셨습니까? 주님이 내게 무엇을 해 주셨는지, 어떻게 해 주셨는지를 기억하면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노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이 이 예배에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은 땅이 없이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한 평 땅이 없습니다. 애굽에서 일, 이 년 노예 생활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사백 년 이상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노예에게는 땅이 없어요. 노예에게는 자기 이름으로 등록된 땅이 없습니다. 땅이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들에게 땅을 주셨어요. 그 땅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 평생 없던 땅을 가지신 분이 있습니까? 그 기쁨이 이 시인의 기쁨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이 땅은 그저 내 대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자자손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기업의 땅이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예수 믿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 믿는 증거가 되게 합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이 예수 믿는 증거가 무엇이냐고 물으면 여러분은 무엇이라 대답하겠습니까? 나 집사야, 나 권사지, 아니면 나 성경책 가지고 있어. 그게 예수 믿는 증거가 됩니까? 안 될 거예요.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 보면 예, 예, 집사가 예수 믿는 증거라고 말하기 궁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 믿다가 지금은 낙심해서 신앙생활 안 하고 있는 사람에게 물어도 그렇게 말합니다. 과거에는 나도 집사였어. 그리고 요즘 집에 성경책 한 권쯤 없는 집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책 가진 것으로는 예수 믿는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감사가 있느냐? 예수로 말미암은 감사가 있느냐? 그게 예수 믿는 증거예요. 반대로 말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예수로 말미암은 감사가 없다면 예수 믿는 증거가 없는 거예요. 예수 믿는 증거가 없는 거예요. 그럼 예수 믿지 않는 것과 다를 바가 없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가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 때문에 감사하기가 어렵습니까? 그런 분도 있다. 난 너무 아파서요. 그런데요, 그 아픈 몸이지만 그래도 그 건강을 감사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 몸으로 지금까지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 몸으로 오늘 이곳에 오지 않았습니까? 돈이 없어서 너무 힘들어서 감사를 못한대요. 그러나 여러분, 원래 정말로 굶으신 적이 있습니까?
굶으신 적 있어요? 살 빼기 위해서 안 먹은 거 말고 그냥 진짜로 없어서. 물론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런 분이 없으리라 봅니다. 내가 비록 가난하지만 그래도 먹을 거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면 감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게 왜 감동인가? 그 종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은 종이었습니다. 종이라는 것은요, 노예를 말하는 것입니다. 노예에게 기업을 주셨대요. 노예에겐 기업이 없습니다. 노예는 자기 것이 없는 사람이 노예입니다. 노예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노예는 자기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예는 생각까지도 자기 것으로 할 수 없을 정도로 노예는 철저히 주인을 위해 삽니다. 먹는 것도 자기를 위해 먹는 것이 아니라 주인을 위해 먹습니다. 노예는 모든 것이 주인의 것입니다. 노예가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았습니다. 그 자식이 노예 이름으로 입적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재산으로 등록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집에 송아지를 낳았어요. 그 송아지가 그 소를 낳은 암소의 송아지입니까? 주인의 송아지입니까? 주인의 것이에요. 소가 와서 어, 이건 내, 내 새끼인데 이러면 주인이 그냥 한 대 지박을 거예요. 이게 지금 내 걸 갖다 지 것이라면. 노예는 자기 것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 시인이 말하기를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을 주셨대요. 상속을 해주셨대요. 무엇을 상속해 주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상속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그들의 자자손손 가지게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셨다고요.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서 빈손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에 빈손으로 와서 지금 하나님께서 노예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 것으로 주셨습니까? 우리의 집이, 우리의 소득이, 우리의 삶이 다 내 손에 있는 것, 그래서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까? 내 것이야, 내 것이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도 황송하고 너무나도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 한국 사람 중에서 거의 많은 가정이 그렇게 자가용을 가지고 있다 말합니다. 우리 어릴 때만 해도 자가용을 가진 사람들은 특수계층에 있는 사람들만 가졌습니다. 특수계층. 저는 제가 제 자가용을 몰고 다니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건 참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감사는 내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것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는 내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으로 한다. 감사는 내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으로 한다. 예, 그래요. 감사는 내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으로 해야 합니다. 내 것으로 한다 생각하면 아까워요. 내 것으로 한다 하면 좀 내가 더 쓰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내 것이 어디 있나요? 공수래 공수거, 우리는 빈손으로 왔습니다. 내 몸뚱아리, 이건 내 것인 것 같지만 내 것이 아니었어요. 내 목소리, 이건 내 것이 아니지, 내 것인 것 같지만 우리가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시간, 우리는 내 시간인 줄 알지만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래, 하나님을 위해서 쓸 때, 시간 드릴 때 내 시간, 내 것으로 드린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하나님 위해서 쓴다. 내가 가진 재능이 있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더 감사한 거예요. 믿음도 그렇습니다. 내 것으로 이웃을 도울 때에도 그렇습니다. 내 것으로 남을 도우면 내가 큰 소리치고 내 어깨가 으시대고 내가 폼 잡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내가 돕고 나눈다 생각하면 그거 으시댈 것 없어요. 그거 겸손하게 말하고 아니에요, 이것도 나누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축복받는 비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큰 소리치고 교만에 떨고 막 으시대고 가서 뭐 좀 하고 사진 찍고 이런, 이런 거는 예수 믿는 사람이 좀 자제해야 돼. 내 것이 아니잖아요. 내 시간, 내 물질 하나님 주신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십삼 절에 보면 더 감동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데서 기억해 주셨대요. 비천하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낮은 자리에 있을 때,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 자리에 있을 때, 굴욕적인 자리에 있을 때, 포로의 신분되었을 때, 노예되었을 때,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셨대요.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나를 기억해주고 누군가 나에게 위로의 전화를 한 번만 해주어도 굉장히 고맙잖아요. 그것이 힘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천한 자리에 있을 때, 천한 자리에 있을 때, 누구도 돌아보지 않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가 아들이면 자기 손으로 죽여야 되는 그런 비천한, 인간 같지 않은 그런 삶을 살 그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기억해 주신대요. 그 주님의 말씀으로 힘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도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살아오는 순간순간 중에서 언제가 가장 힘드셨습니까? 어르신들은 일제시대, 또 육이오 사변, 보릿고개, 여러 가지 어려움, 또 아이엠에프, 이런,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질병의 고통 가운데서 그런 어려움, 그런 사건들이 많이 있었지요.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습니다. 감사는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며 가장 최고의 그 덕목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감사가 없는 신앙은 위선이요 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라 하셨습니다. 조건 때문에 감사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감사를 우리에게 부탁하거나 애걸 하지 않습니다. 명령할 뿐입니다. 감사하라 말할 뿐입니다. 감사하라 말하지, 감사해 줄래? 제발 좀 감사해 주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하라, 감사하라. 하나님의 이 명령 앞에 우리 한번 서약합시다. 하나님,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감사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그 고백을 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